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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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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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잘 들어가고 있고요. 아, 오늘 거의 뭐 하루 종일 푹 잔 것 같네. 두 명 팟이네요.
이 팀의 착륙 지점입니다.
빠르게 꼬라박으면 되겠습니다.
해안 캠프.
눈 감고 있어, 뉴트. 엄마가 꽤 사나워질 거거든.
요새 대회하고 있어요. 에펙 대회하고 있어가지고 가끔씩 이렇게 봤는데 대회는 공방 양상이랑 엄청 다르고, 그다음에 막
아무도 내 공격을 눈치챌 수 없어.
총이 아니고 막 스킬 연계만으로도 쾅쾅쾅 이렇게 막 한 군데 날아가기도 하고 아무튼 대단해요. 그거.
이번 챔피언입니다.
시즌 시작이다, 친구들. 자, 가자.
재밌게 한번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미는 스나이퍼가 제일 좋아요.
멋진 착지였어.
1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오잉? 골드 티어가 나왔네.
뉴트 봤지? 링은 가깝고 시간도 넉넉해.
함부로 꼬라박을 수가 없죠.
뛰어다닐 필요 없겠어.
저 뭐야, 301로 이제 애들 혼내주러 가겠습니다.
링은 가깝고 시간은 45초나 남았네. 자, 차 한잔 마실래, 뉴트?
에?
링은 가깝고 30초 남았어. 뉴트, 나 잠 좀 잘까? 그만 일어나자.
뭐야, 하나는 그냥 나갔네?
10초다. 벌써 링이 느껴지지 않아, 뉴트?
이보 하베스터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런데도 이보는 바로 업이 안 되네.
경고. 링이 작아지고 있습니다. 알립니다. 퍼스트 블러드입니다. 챔피언이 제거되었습니다.
하...
케어 패키지 전달 중.
별거 아닌 판이어도 좀 열심히 하면은 좋은데.
저기 케어 패키지다. 저기 케어 패키지다.
일단 싸운 데로 가서 일단 한번 꼬라박아 봅시다. 701이 나올 때 그런데 싸우고 있고요. 호소리 스카우트 있고 한번 싸우러 가봅시다. 아, 파츠 개 좋은데 아깝네. 혼자 떨어져가지고. 얘네가 일로 갔구나.
어떻게든 이제 한 팀이라도 고춧가루를 좀 뿌리고.
멋진 착지였어.
아, 파츠가 너무 좋긴 하네. <laughs> 아깝네요.
새로운 킬 리더입니다.
어디서 하는 거야? 여기도 아닌가 보다. 저 지나서면 여기서 한다는 얘긴데. 302 롱다리 뭐 하는데?
고마워, 점프젯. 주의해. 근처에 나쁜 녀석이 내렸어.
안녕. 에이.
저기, 난 장관을 쏜 적도 있어. 괜찮아.
하나 이렇게 배달해줬고요. 뭔가 혼자 낼 수 있는 그게 별로 없긴 해요. 얘 그 TTK가 워낙 길어서. 호라이즌으로 매치 하고, 네. 이거 알고
시작.
3명이 안 차면 바로 나가도 되나? 네? 되는 것 같긴 해요. 네. 뭐 그래도 이것저것 이렇게 시도해보고.
이 팀의 착륙 지점입니다. 피레침.
나처럼 나쁜 친구랑 놀면 너희 엄마가 뭐라고 하겠어?
나중에? 좋았어, 친구들. 점프놀이 할 시간이야.
아, 가자.
챔피언을 소개합니다.
날 감시하려다 목이 부러질 텐데.
아하. 참 301이 징하게 안 나오긴 했다. 나 혼자서 딱 들었는데.
고마워, 점프젯.
링 카운트다운 시작.
다음 링 멀잖아.
너도 301이구나?
자, 여기 중력장이야, 친구들.
좋아.
무기를 강화했어. 더 강력해 보이지 않아?
링이 아직 멀었는데 1분밖에 안 남았다니.
좀 있으면 301 찾다. 오케이.
45초 남았고 링은 아직 멀어.
301이랑 딱 들어도 파츠가 괜찮게 나왔네요. 어? 왜 이거?
여기 백팩이다. 레벨 2.
이게 이 게임은 적이 어디 있는지 찾는데 수고가 좀 덜해요.
게이트웨이 설치 중.
딱 하면 나와서.
여기 샷건 볼트야. 레벨 3.
이보 하베스터가 온라인 상태입니다.
네?
멋진 착지였어.
나 이거, 그래, 나한테 맞네.
링이 줄어드는데 밖에 있잖아.
잠깐 기분 좀 띄워주는 게 좋겠어.
죽을 거면 내가 직접 죽여도 괜찮지?
어허! 이 무기 참 마음에 드네. 특히 지금은 강화된 상태라 더더욱.
이거는, 근데 여기까지는 좀 조심해야 돼요. 이 밑에 있는 애가 올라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좋은 게 없네요.
알립니다.
여기 추가 보급품이다.
그 조심이 내가 있는 데구나. <laughs>
관심 있으면 알아둬.
케어 패키지가 온다. 주변을 살펴. 어이, 저쪽에 케어 패키지가 있어.
또.
안 보인다 야.
맵을 확인해봐. 우리 너무 떨어져 있어.
나는 뭐 먹을 게 크게 많이 없고요. 일단은
타세요, 서머스 박사님. 제가 모실 곳이 마음에 들
개소리였어, 신경 쓰지 마.
뭐야 벌써?
거예요.
EMP 총 맞고 있어.
내릴게.
적실
철갑 재장을 완료했어.
저쪽에 멍청이 하나 발견.
쓰러졌어. 멍청이 하나 잡았다.
적 쉴드를 부쉈. 바보 발견.
하, 시체 치우기는 별로 익숙하지 않은데.
다 빠꾸 했다잉. 근데 쟤네도 이제 이
치료한다. 기분 별로네.
아니 스나이퍼 하스는 어딨지?
저기 있어!
새로운 킬 리더입니다.
새로운 킬 리더다. 놈의 등에 우리 메기만한 표적이가 달렸겠네.
어허! 이 무기 중력장이 우리 높이 올려줄 거야,
어이, 저기 타겠다.
어디?
뉴트.
찔러보는 건 어떨까?
공격받고 있다. 여기 좀 봐줘. 나랑 뉴트가 쓰러졌어.
이런 미친.
킬 리더 제거.
저 공허 넥서스를 쓰는 게 좋겠어.
이쪽이 재밌을 것 같은데?
신경 쓰지 마.
아 미친.
멋진 착지였어.
아 망했네?
공허 넥서스 통과하는 중. 내 공허 넥서스로 다시 데려다 줄게.
Thank you.
오늘 죽으면 안 돼요. 아들한테 돌아가야죠.
어?
아직 가면 안 돼요, 서머스 박사님. 할 일이 산더미같이 남아서.
공허 넥서스 타는 중. 걷는 건 멍청해.
탈출 타워 설치 중. 막고 있어.
잠깐 회복 좀 하고 올게.
잠깐 치료 중이야.
너네 어디로 가냐? 살았네? 어.
나의 아름다운 공허의 넥서스가 이제는 없구나.
고마워.
치료 중이다. 챔피언이 박살났다. 다윈주의를 온몸으로 느껴보라고 친구.
레벨이 올랐어, 친구들. 고맙다, 친구.
체력 회복 중이야. 조금만 기다려.
탈출 타워를 설치한다.
고마워, 점프잭.
될까?
저쪽으로 후딱 움직여.
돌아가는 데까지 그러네. 일단 최대한 안쪽으로 한번 가봅시다.
실드 충전 중.
일단 체력 아이템 나와야 돼요.
우리 너무 흩어져 있어.
체력, 체력, 체력.
나 없이도 살아남을 수 있을 것 같아? 구급약 사용 중.
이거 빠지게 붙었어요.
총 맞고 있어. 수류탄 던진다.
너네도 망했구나.
잠깐 치료 중이야. 링이 멀다. 당장 가는 게 좋겠어. 게이지 꺼내는 중. EMP가 터진다. 공격받고 있다. 이제 실드 충전 중. 쓰러졌다.
멋진 처치였어.
적 쉴드가 깨졌어. 나 당했어.
없는 척 할게. 망했다.
놈들이 날 쏘고 있어.
아, 또 쉽다. 아, 오늘은 아닌가 봅니다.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수고.